안녕하세요. 깔끔강의 류쌤입니다. 영어 명문 1독 1청 72일차예요. 자, 오늘도 여전히 여러분들 수업하고 그 다음에 Shadow Reading 그림자처럼 많이 따라 읽으세요. 소리내서 많이 읽으면 아이, 정말 좋아. 집중도 잘 되고 잠도 안 오지요. 자, 오늘은 어떤 글 가져왔냐면 요즘에 현대문명은 뭐예요? 자기가 할 일이 많이 있잖아. 그래서 잠을 잘 못 자요. 그래서 불면증이니 이상한 현대병 많이 있다고 그러잖아. 그래서 잠 좀 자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글이었어요. 이 글이. 그래서 우리 현대인이 가끔은 불나방처럼 막 달려들면서 살잖아. 그죠? 이게 과연 옳은 것인가? 적어도 한두 번은 생각해 볼 기회를 가지라고 이 지문을 모셔왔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여전히 주어동사 잘 찾는 거 아니 말할 것도 없어 이거는. 그죠? 너무 중요합니다. 절대로 잊지 마세요. 자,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주어동사 잘 찾고 그 다음에 단어 빵빵하게 잘 외우고 그 다음에 좀 자주 봐야 돼. 그죠? 이건 말이기 때문에 자주 봐야 되겠죠. 주에 뭐 한 4, 5일 이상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정도 해주면은 우리가 그런 식으로 모국어 배운 거지 뭐. 부인합니까? 동의합니까? 동의하죠? 물론 동의하는 분들만 이 사이트에 들어오셨겠지 뭐. 파이팅 합니다. 자, 출발합니다. The old maxim, 그 오래된 격언이 있대요. 여러분 같은 얘기겠죠. I'll sleep. 나 잠잘 거야. 언제 잠을 자? When I am dead. 내가 죽었을 때 잠을 잘 거야. 아우, 섬뜩하네. 왜 그때 잠을 자? 그러니까 뭐야? 지금은 일 열심히 하고 죽으면 평생 계속 잘 텐데 뭘 지금 잠을 줄여야지 무슨 소리야. 그리고 일을 해야지 뭐 이런 식의 사고방식이겠죠. 그러한 격언은 is 요게 큰 주어고요. 그죠? 이거 여러 개 있었다고 앞에 아라고 쓰면 안 됩니다. Unfortunate, 아주 불행한 일이래요. 벌써 주제문 냄새가 팍팍 나네. 그죠? 그리고 읽을 땐 앞에 한두 문장에서 이 글쓴이가 무슨 얘기할지를 알면 중간에 모르는 단어가 있어도 진행할 수가 있지요. 잊지 마세요. 자, adopt, 받아들여라. 이러한 mindset, 마음가짐을. 그러면 명령문 and잖아. 그럼 너는 will be dead. 너는 더 일찍 죽을 거래요. 그 다음에 the quality of their life. 그 잠을 못 자는 그죠? 그 삶의 질은 will be worse. 더 나빠질 거래. 그럼 이걸 갖다 문맥상 better 그럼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되겠지. 됐어요? 그리고 이거 하나 물어볼게요. 이걸 만약에 to adopt 이런 거 쓰면은 틀립니다. 왜 틀릴까요? 여전히 어법 문제가 나오면 주어 동사부터 게임을 시작하는 거야. 여기 접속사 and가 책임지는 건 오른쪽은 얘가 책임지잖아요. 그럼 이게 접속사니까 왼쪽에도 주어 동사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아, 있어야 되지. 이게 명령문이니까 본동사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to adopt, 뭐 to부정사나 adopting, 동명사 이런 거 쓰면 큰일 나시옵니다, 마마. 알았죠?
자, 그 다음 이어갑니다. The elastic band, 탄력 있는 밴드, 뭐 수면 부족, deprivation 부족입니다. 수면 부족에 그 탄력성 있는 밴드는 can stretch, 쭉 뻗을 수 있대요. 그 정도까지만. 뭐 그것이 딱 하고 끊어지기 전까지만 뭐 뻗어나갈 수 있다는 거야. 무리하면 큰일 난다 이 말이지 뭐. 고무밴드가 끊어지듯이. 됐습니까? Sadly, 슬프게도 human beings, 우리 인간들은 are in fact, 사실은 the only species, 유일한 종이래요. 어떤 유일한 종이야? Deliberately, 의도적으로 deprive A of B. Deprive A of B. 이게 무슨 뜻입니까? A로부터 로자가 좀 이쁘지 않네. 잘 합시다. 어디 갔어? A로부터 A로부터 B를 박탈하다. 이런 뜻이에요. 단어입니다. 이런 거 많이 외워주세요. 자, 의도적으로 스스로에게, 스스로니까 them을 쓰게 되면 제3자가 되는 거거든요. 조심하세요. 뭘 빼앗아가? Sleep, 잠을 빼앗아간대. 뭐 없이? Legitimate gain, 어떤 합당한, 여기서 명사자리다. 득도 없이 그냥 계속 잠을 안 잔다는 거예요. 그런 유일한 종이래요, 인간이. 하긴 그러고 보니까 동네 개들이 지나가면서, 그죠? 양지 바른 곳에서 졸고 있다고 쳐봐. 개들이 막 잠을 참을 이유가 없죠. <laughs> 그죠? 그럼 걔네들이 더 행복할 수 있겠나? 뭐 어쨌든 간에. Every component, 모든 구성 요소, 뭐에? 건강의 구성 요소. 이게 S1이네요. 그 다음에 countless, 수많은 seam. Seam 하면 뭐예요? 그 이음새 있죠. 뭔가 이음새. Societal, 사회 구조. 이게 직물 또는 구조 이런 뜻이 있잖아. 그 이음새는요. 주어가 두 개니까 당연히 얘가 is로 들어가야지. 아, are로 들어가야지. Is로 쓰면 틀리는 겁니다. 됐습니까? 지금 erode가 뭐예요? 부식하다니까 부식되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ing 쓰시면 아니 되시옵니다. 뭐에 의해서 부식되는 거야? 자, our so costly, 우리의 값비싼 상태, 뭐 수면을 무시하는 이 값비싼 이 상태 때문에 뭐가 모든 건강의 구성 요소, 그 다음에 사회의 어떤 구조의 이음새가 지금 망가지고 있대요. 잠을 자야 되는데 안 자니까 문제가 생긴다 이런 얘기예요. 즉 인간적으로도 그렇고 financial, 재정적으로도 똑같이 지금 손해를 보고 있다 이런 얘기야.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so that 알죠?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아주 많이 그렇게 현 상황이 되어서 이 말이겠죠. 그 결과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세계보건기구는요. has now, 지금 declare가 뭐게? 선언하다죠. 선언했답니다. 뭘 선언했어? A sleep loss epidemic, 수면 부족, 뭐 전염병이라는 걸 갖다가 뭐 했다는 거야? 선언했다는 겁니다. 뭐에 걸쳐서? Industrialized nation, 산업화되어진 국가들한테 이거 지금 큰일 났습니다. 수면 부족 전염병이 생겼습니다라고 선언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게 산업화되어진 입장이니까 ing 쓰시면 큰일 나시옵니다. 이해됐죠? 자, 할만한가요? 요즘 공부? 최선을 다하셔야 됩니다. 이 시간이 어제 들어가신 분이 그렇게 오래 했던 시간이라며. 시간 아끼라고 하는 소리예요. 공부 시간이 정해지지 않았어. 그럼 언제 하라고 그랬어? 엄마 아빠 퇴근 시간에 맞춰서. 아, 용돈 올라간단 말이야, 이 사람들아. 용돈이 안 올라가도 한번 해주면 안 되니? 그럼 엄마 아빠 기쁠 거 아니야. 엄마 아빠가 기뻐하면 여러분들도 기분이 좋을 겁니다. 아, 물론 이제 이 강의를 듣는 분이 꼭 학생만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자, 화이팅입니다. 이어갑니다. 자, it is no coincidence. 그것은 어떤 우연의 일치가 아니래. 뭐가? 지금 여기서 이거 하나 기억할까요? it가 가리켜야 되는 게 좌측에 없어. 빨간 걸로 할까요? 좌측에 없으면 반대편 쪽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사총사라고 그랬잖아, 쌤이. 즉, to부정사를 가리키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뭐 가주어가 되거나 가목적어가 되거나 그렇겠죠. 아니면 동명사가 얘를 받아치는 경우 있고요. 아니면 that주동 얘도 it가 가리키는 거고요. 아니면 다른 접주동, 이 사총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it가 가리키는 게 왼쪽에 없으면 그 우측에 이 넷 중에 하나가 있다는 얘기야. 이해됐습니까? 이해되시죠? 자, 그럼 보세요. 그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다. 뭐가? 이게 이거죠. Countries, 나라들. 좀 올라갑시다. 지문이 좀 길죠, 이거는? 길면 어때? 우리가 하면 되지. 그지? 나라들. 자, 접속사 내에서 이게 첫 번째 명사니까 주어입니다. 그러면 접속사 성격이 나오면 뭐예요? 몇 번째 동사? 첫 번째 동사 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왜 이게 본동사야? 두 번째가 이거잖아요. 주어 동사 엄청 길다. 그죠? 너무 많이 떨어져 있네요. 떨어져 있으면 어때? 하면 되죠. 다시 한번. 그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다. 나라들, 어떤 나라입니까? 오른쪽이 완전한 문장이 나왔으니까 which만 쓰면 안 되고요. In which는 됩니다. 그 나라 안에서라는 뜻이니까 얘는 괜찮아. 이거 됩니다. 다시 한번 핑크로. 자, 나라들. 수면 시간이 has declined, 감소했던 가장 극적으로 지난 세기에 걸쳐서 예를 들어 어떤 나라냐면 미국, the United Kingdom, 영국, Japan, 일본, 그리고 한국도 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나라, in Western Europe, 어디 서유럽에서 여기까지 연결되는 거죠. 그 나라들은요, also 또한 뭐다? 나라들이죠. 이 가리키는 게. 나라들이다. 열 가리키는 겁니다. 나라들인데 뭐 어떤 나라야? 고통받는, 오른쪽에 목적어가 있죠. suffered 그럼 틀려. 조심해야 돼. 가장 큰 감소로 해서 뭐 안 되는 거야? 아, 증가군요. 참 큰일 날 뻔했네. 증가로 해서 고통을 받는 나라들이래요. 뭐해서 증가 일어나면 나쁜 병 같은 거 나오겠네. 비율 면에서 무슨 비율? Physical diseases, 육체적인 질병과 mental disorders, 정신적인 장애, 이럴 땐 장애라고 하는 거죠. 무질서 그러지 말고. 그러한 증가로 고통을 받는 그런 나라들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글쓴이는 뭐냐면 현대화 좋다 이거죠. 우리를 물질 문명으로 강하게 해주긴 하는데 너무 그거에 몰입한 나머지 잠을 빼앗기면서까지 하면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좀 약간 슬픈 현실을 지금 풍자한 글이에요. 여러분도 이제 자기 행복을 추구하면서 뭔가 일을 해나갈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잘 건 자면서 하라고. 알았죠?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끝낼 수 없고, 자, 우리들의 비밀병기 Shadow Reading 출발합니다. 귀 쫑긋.
Day 72. The old maxim, "I'll sleep when I'm dead," is unfortunate. Adopt this mindset, and you will be dead sooner and the quality of that life will be worse. The elastic band of sleep deprivation can stretch only so far before it snaps. Sadly, human beings are in fact the only species that will deliberately deprive themselves of sleep without legitimate gain. Every component of wellness, and countless seams of societal fabric, are being eroded by our costly state of sleep neglect, human and financial alike. So much so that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WHO, has now declared a sleep loss epidemic throughout industrialized nations. It is no coincidence that countries where sleep time has declined most dramatically over the past century, such as the US, the UK, Japan, and South Korea, and several in Western Europe, are also those suffering the greatest increase in rates of physical diseases and mental disorders.
자, 잘 따라 읽으세요. 한두 번 갖고는 안 되고 자꾸 시간 내는 대로요. 따라 읽으세요. 이해됐죠? 이게 원어민이 앞에 한 세 단어 딱 읽으면서 그 다음 이어갈 때 세 단어쯤 할 때 같이 출발하란 말이야. 그래서 그림자처럼 따라서 많이 읽으세요. 자신 있게 읽어야 됩니다. 아셨죠?
화이팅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 색깔로 할까요? 이걸 해볼까요? 따뜻한 색깔. 많이 사랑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열정에 강력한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힘내시고요. 영어가 필요하면 지지 마십시오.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자주 하셔야 돼요. 잊지 마십시오. 알았죠? 자, 오늘 여기서 끝냅니다. Goodbye. See you next class.